여러분이 체중 감량을 위해 노력하고 있고 성공하지 못한 다이어트를 여러 번 시도했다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것, 즉 올바른 음식이 부족한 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유행 다이어트나 절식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은 기능성 식품입니다. 즉, 신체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식품으로 실제 영양사가 추천하는 식품입니다. 이러한 음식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배고픔을 조절하고 소화를 개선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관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품은 박람회나 시장에서 찾아볼 수 있고 심지어는 여러분의 주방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러한 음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한꺼번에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선택만으로도 거울 속에서 그리고 당신의 웰빙에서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세요. 이 정보는 여러분의 음식과 신체와의 관계를 가볍고 건강하고 오래 지속되는 방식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녹차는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영양사들이 가장 추천하는 동맹 중 하나입니다. 자연스럽고 준비하기 쉬우며 우리 몸에 특별한 효과가 있습니다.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신체가 휴식 중일 때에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욱이 녹차는 이뇨 효과가 있어 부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즉 과도한 체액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특히 아침이나 산책 전에 녹차 한 잔을 마시면 허리 둘레와 심지어 에너지에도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비용이 많이 들지 않고 적당히 사용하면 부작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팁이 마음에 들고 저희와 함께 계속해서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우리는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천 명 여러분의 참여가 매우 중요합니다. 영상을 좋아하시면 배를 활성화하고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과 공유하세요. 황금 아마씨는 크기는 작지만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들의 식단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이 작은 씨앗에는 섬유질이 가득 차 있어 몸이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마씨를 물, 주스, 스무디 등의 액체와 함께 먹으면 위장에 젤이 형성됩니다. 이 젤은 배고픔을 느끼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므로 이상한 시간에 간식을 먹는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게다가 아마씨는 장의 기능을 개선하고 배가 무겁거나 팽창한 느낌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달콤한 음식을 먹고 싶은 충동을 일으키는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지방도 들어 있습니다. 아마씨를 요구르트, 과일 샐러드, 콩, 심지어 수프에도 넣어 먹을 수 있습니다.
건강을 관리하고 신체에 필요하지 않은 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어느 시장이나 건강식품점에서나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생강은 요리에 널리 사용되는 뿌리식물이지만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생강이 발열성이 있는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신체가 소화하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효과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이 별도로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욱이 생강은 항염작용도 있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이 신체에 숨겨진 염증으로 인해 신진대사가 방해를 받아 체중 감량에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생강을 자주 섭취하면 이런 문제가 줄어들고 체중 감량이 더 쉬워집니다. 생강은 차, 주스, 레몬을 넣은 물에 타서 마시거나 심지어 음식에 뿌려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조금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위를 많이 타거나 소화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도 몸을 따뜻하게 하고 웰빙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귀리는 건강한 방식으로 체중을 감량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영양사들이 적극 추천하는 기능성 식품입니다. 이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데 베타글루칸은 위에서 젤을 형성합니다. 이 젤은 소화를 늦춰 오랫동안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해줍니다. 다시 말해 먹고 나서 만족감을 느끼고 바로 간식을 먹고 싶지 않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혜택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귀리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혈당 수치가 너무 빨리 상승하면 신체는 인슐린을 더 많이 분비합니다. 이로 인해 지방이 축적될 수 있으며 특히 복부에 지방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귀리는 이러한 급격한 변화를 예방하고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트밀은 아침 식사, 과일과 함께 요거트, 죽 또는 건강에 좋은 팬케이크에 넣어 먹을 수 있습니다. 몸과 장에 좋은 저렴하고 구하기 쉬운 재료입니다. 강황은 가루 사프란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요리에 널리 사용되는 노란색 향신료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맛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강황에는 쿠르쿠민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물질은 신체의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왜 중요한가요? 염증이 있는 신체는 지방을 태우고 과도한 체중을 감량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신체가 쿠르쿠민을 더 잘 흡수하려면 강황과 검은 후추를 결합해야 합니다.
후추에는 피페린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물질은 강황의 효과를 최대 십오 배까지 강화합니다. 이 강력한 듀오를 밥, 닭고기, 야채 또는 스크램블 에그에 사용해보세요. 이는 음식을 더 건강하게 만들고 신체 기능을 개선하는 쉬운 방법입니다. 체중 감량 외에도 이 조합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소화를 개선합니다. 케피어는 요구르트와 비슷한 발효 음료이지만 장에 좋은 박테리아가 더 풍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게 체중 감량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하고 궁금해할 것입니다. 정말 많은 것들이 있죠. 건강한 장은 신체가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하도록 돕고 소화를 개선하며 심지어 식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는 뇌와 소통하고 심지어 배고픔과 포만감 호르몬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케피어를 자주 마시는 사람들은 복부 팽창이 적고 에너지가 더 많으며 위장이 더 균형 잡혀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게다가 체중 감량을 방해하는 변비를 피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케피어를 그대로 섭취하거나 과일이나 귀리와 함께 섭취하거나 스무디에 섞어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가장 멋진 점은 케피어를 집에서 간단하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곡물을 재배하는 사람에게서 곡물을 구입하면 됩니다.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은 천연식품으로 신체에 진정한 영양을 공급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보카도를 피하는 이유는 아보카도가 살찌는 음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적절한 양의 아보카도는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식품에는 포만감 호르몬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지방이 풍부합니다. 즉, 아보카도를 먹으면 신체가 배부르다고 인식하여 다시 배고픔을 느끼는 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며 특히 복부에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촉진하는 인슐린 급증을 피하는 데 좋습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하고 장 기능을 개선합니다. 밤에 소량을 레몬과 함께 으깨서 먹거나 코코아와 함께 스무디에 넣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디저트를 대체하는 좋은 선택이며 과자를 먹고 싶은 욕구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자연스럽고 저렴하며 영양가가 높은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사과식초는 많은 사람이 집에 두고 있지만 체중 감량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전혀 모르는 간단한 재료 중 하나입니다. 주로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식사 전에 사과식초 한 스푼을 물에 희석하여 섭취하면 신체가 탄수화물을 더 천천히 흡수합니다. 이렇게 하면 복부 지방의 주범인 인슐린 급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과식초는 약간의 포만감을 주어 접시에 담긴 음식의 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항상 물에 희석해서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 과장이 아니에요. 알겠어요? 이러한 실용적인 팁이 마음에 들고 이와 같은 콘텐츠를 더 원하신다면 지금 당장 채널을 구독하세요.
우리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구독자 천 명 그리고 여러분의 지원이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고 싶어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상이 전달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카이엔페퍼는 발열성 식품으로 신체가 자연스럽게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카프사이신이라는 물질 때문에 일어나는데 이 물질은 신체의 내부 온도를 높이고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결과적으로 신체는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게 되고 지방을 더 쉽게 태우기 시작합니다. 칼로리 소모를 돕는 것 외에도 카이엔 고추는 식욕 조절에도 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충분히 먹었다는 것을 경고하는 뇌의 특정 영역을 활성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하루에 조금만 먹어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샐러드, 스크램블 에그, 수프에 넣어 먹거나 심지어 디톡스 주스에 섞어 먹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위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신중하게 사용해야 하며 전문가의 지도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신체의 신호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식품에 대한 시리즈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선택으로 건강과 몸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